블리치 천년혈전 애니메이션에서 상세하게 공개된 초대 호정 13대. 그들은 출신도 제각각이었으며 그 중에는 극악무도한 악인도 있었을 뿐더러 승리에 도움이 되는 건 뭐든 다 이용하겠다는 명목하에 만들어진 피에 굶주린 살인귀 집단이었습니다. 지금의 호정 13대와 초대 호정 13대엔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그리고 초대 호정에 대해 어떤 정보가 공개되었을까요? 간디채널의 블리치 이야기 초대 호정 13대 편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본편에서 1000년 전의 초대 호정 13대는 역대 호정 중 최강의 전투력을 지녔지만 극악무도한 살인귀 집단이었다는 사실과 우노하나 레츠, 야마모토 겐류사이 시게쿠니가 초대 호정 13대 일원이었다는 사실만 밝혀졌을 뿐 자세한 이야기는 나오지 않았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에 대한 추가 정보가 블리치 애니메이션 천년혈전 7화에서 나오게 되었는데요. 1000년 전 사신과 유하바하가 이끄는 퀸시들 간의 전쟁에서 무자비하게 학살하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무자비한 살인귀 집단이었다는 묘사에 걸맞게 참백도로 퀸시들을 가지각색으로 베고 가르는 장면부터 아예 참백도를 놓은 채 맨손으로 머리를 짓뭉개는 등 누가 봐도 정신나간 집단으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공개된 인물들을 한 명씩 둘러보자면 2번대 대장 시호인 치카. 백타를 주로 사용하는 시호인 가문답게 검을 사용하지 않고 발로 퀸시 머리를 차서 터뜨립니다. 3번대 대장 아즈하라 킨로쿠. 참백도가 단도 형태를 지녔으며 적의 눈앞에서 목을 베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4번대 대장 시지마 치기리. 수많은 퀸시들의 목만 정확하게 베어 쓰러뜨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5번대 대장 오바나 단지로. 그 또한 퀸시를 썰어버리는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6번대 대장 사이토 후로후시. 가장 신이 나는 듯한 표정을 통해 광기가 있어 보이며 참백도를 들고 날뛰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7번대 대장 시교 노부츠나. 여타 대장들과 비슷하게 퀸시를 썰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8번대 대장 카토리 바츠운사이. 유일하게 심약해 보이는 인상을 하고 있어 당시 힐러가 아닐까 했지만 손에 들고 있는 참백도로 가차없이 퀸시의 팔과 머리를 정수리부터 썰어버리면서 역시 외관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교훈을 상기시켰습니다. 9번대 대장 쿠모이 엔테츠. 다른 대장들처럼 퀸시를 섬멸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10번대 대장 오토카와 후로오키. 표정 변화가 거의 없는 모습으로 우노하나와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11번대 대장 우노하나 야치루, 눈에 핏발이 선 채 선봉으로 달려들고 이후 무표정하게 퀸시를 썰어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12번대 대장 젠조지 우힌, 한 손으로 퀸시 머리를 잡고 으깨버리며 이후 다른 퀸시의 머리를 갖다 대어 짓뭉개버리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13번대 대장 시카오네 사이조, 이미 쓰러져 있는 퀸시에게 확인사살하듯 참백도로 찌르고 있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1번대 대장이자 총대장 야마모토 겐류사이 시게쿠니, 류인야카를 쥔 채 적들을 불태워버리면서 유유히 걸어가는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시체의 산 위를 지나 유하바에게 걸어가며 유하바는 여유로운 듯 미소를 지었지만 이는 뻥카로 추측됩니다. 시체 더미에 숨어있던 사사키베이 참백도의 배후를 찔리고 겐류사이에게 베이는 모습까지 나왔습니다. 겐류사이의 참격으로 거대한 폭발을 일으켰는데 여기서 유하바는 용케도 살아남은 듯합니다. 2번대 대장인 시호인 치카는 일러스트 공개 당시부터 시호인 요루이치를 연상시키는 검은 피부색과 금안, 주황색 옷을 입어 시호인 가문일 것이라고 예측되었습니다. 차례대로 대장들의 실루엣이 밝혀졌던 스페셜 엔딩 영상에서 세 번째로 나오면서 3번대인 것처럼 보였지만 이후 밝혀진 정보에 의하면 2번대라고 합니다. 단 대대로 시호인 당주가 이끌었다고 알려진 호정과는 별도 조직이었던 은밀기동을 호정 13대 2번대의 직계 조직으로 만든 것은 요루이치였다는 설정이 110년 전 과거편에서 나온 만큼 해당 인물이 시호인 가문인 것은 맞으나 시호인 가문의 당주인지에 대한 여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또한 참백도가 아니라 발차기로 퀸시의 머리를 날려버리는 모습을 통해 시호인 가문의 후손인 요루이치나 차기 당주인 유시로처럼 백타나 수농으로 싸우는 것을 선호하는 듯합니다. 초대부터 총대장을 역임한 야마모토와 1번대 부대장으로 있던 사사키베, 그리고 천년혈전편까지 4번대 대장으로 있었던 우노하나를 제외한 나머지 초대 대장들은 본편에 전혀 등장이나 언급되지 않았기에 현 시점에서는 전원 사망했거나 은퇴한 것으로 추측됩니다. 야마모토가 중앙 46실에게 호정 13대를 통제할 권한을 위임한 이유가 작중 유미치카와 간주의 싸움 도중 처형장으로 보이는 장소가 나옵니다. 과거에 이루어졌던 처형식은 생포한 호로를 처형장 속에 풀고 그 안에 맨몸의 죄인을 집어넣어 서로 싸우게 한 뒤 호정대가 그걸 좌우의 관전대에서 구경하는 방식이었다고 합니다. 이들의 이러한 흉악한 행적과 성향 탓에 중앙 46실에게 호정의 통제 권한을 준 것으로 추측됩니다.
역대 최강의 전투력이었다고 꼽히는 초대 호정 13대에게 유하바하는 여유로운 표정을 지으며 전쟁을 벌였지만 그 결과는 퀸시들이 일방적으로 학살당하는 수준으로 대패합니다. 특히 선봉을 선 호정 13대 대장들은 전투 후 큰 상처 없이 멀쩡한 것에 비해 퀸시 측은 퀸시들의 시체로 산이 쌓아진 모습이 드러납니다. 당시의 퀸시들은 레트슈틸만 가지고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며 이는 천년혈전에서 등장하는 풀슈텐 D의 하위 호환으로 여겨집니다. 작중에서 나타난 레트슈틸의 위력은 당시 높게 쳐줘도 부대장 수준이었던 우류가 호정 13대 대장인 마유리를 만해와 함께 날려버린 장면이 나왔습니다. 물론 마유리가 다른 대장에 비해 직접적인 전투 능력 자체는 하위권이지만 그 정도의 격차를 커버할 수 있을 정도의 위력을 가졌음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레트슈틸은 폭발적인 위력의 대가로 사용 후 퀸시의 능력이 소멸하는 것이 문제였고 무엇보다 능력의 짧은 지속성이 문제였을 뿐더러 초대 호정 13대는 개인 기량면에서도 현재보다 압도적이었겠지만 무엇보다도 승리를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는 악랄함과 동료의 희생조차 마다치 않는 악귀 그 자체였던 분위기가 합쳐져 역대 최강의 전투력을 보유했었다고 봅니다. 유하바하는 단순 사신과 퀸시의 전력 차이뿐 아니라 이런 난폭함에서 오는 사신 측의 위력을 예상치 못해 그야말로 사신들에게 학살당하는 쪽이었으며 결국 개털리고 일부만 살아남아 숨어버리고 유하바하는 당시의 전력 격차를 좁히기 위해 레트슈틸의 부작용을 없애고 위력이나 지속성 면에서도 발전한 풀슈텐 D를 고안해내어 다시 사신 정벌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천년 전 초대 호정 13대와의 대전쟁에서 살아남고 천년혈전에도 재참전한 퀸시는 버저드 블랙과 릴제바로 그리고 유그람 하시발트가 있습니다. 블리치 원작에서 틀 정도만 공개되었던 정보였지만 마치 켄파치가 13명 있었던 시절처럼 보이는 초대 호정 13대. 완결 후 굳이 이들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만든 이상 단순 소모성이나 설정 메꾸기식으로만 쓰이기엔 너무 아깝고 옥이명명의 프리뷰에서 죽은 대장급의 영혼을 지옥에 떨어뜨리는 의식인 혼장 레제에 대해 밝혀지면서 초기 호정의 대장들도 옥이명명에 등장할 가능성이 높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간디 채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